모두 왕세자를 국사에 참정시키라 얘기들입니다. 그러하옵니다. 이 때가 왔구나. 너무 긴, 긴 세월이 었지 이제 돌아오지 못할 바는 건너타이네 마음 단단히 하십시오. 내 유의하겠다. 역사에는 일이 기록될 것입니다.

적시도 때도 없이 졸린 것이 <laughs> 과일은 건강에 유의해야겠어 독사 참정보다 한술 더 떠서 드려라 내일부터 왕세자에게 모든 걸 이만은 대리청정 맡길 것이 정도가 아니고서야 대리청정을 한 전례가 없었던 일을 이를 받아들일지 말지 몇날 며칠이 걸르도 노론의 자중질환이 시작됩니다. 타다 타다 불안한 시간이 다 끊어갑니다. 전나 대리청정명을 거두어 주소서! 과이은 건강을 돌보겠다 하지 않았는가? 영욱 받들어도 쭈을 쭈욱, 하는가욱 쭈욱, 쭈욱, 라도 쭈욱, 만 돌아가 좌의정 이건명 말하길 벌써 이랬지 이만하면 말릴 만큼 말인가 몇날 며칠 주창을 듣듯 뜻을 굽지않으신 김창진 기왕 아무래도 진심인 듯 하오 신중하시길 조태처 와우리로서손안 대고 코를 풀기 위해 무슨 소리 하는 인간 이명만 이젠 못 이기는 척 대리 청명을 밀어붙여 주상 전하 하명을 받아들여 옵나이다 전하의 진심이 무엇인가 주상의 계획이 이리도 많은가? 다 대리청정을 반대하는 상소들이옵니다. 이겁니다. 소론 최석항! 제1년만에 왕세제가 책봉된 것도 기가 막힌 일이건데 대리청정이 웬 말입니까? 부디 어명을 거두시고 가악한 청으로도 모자라 대리청정을 냉큼받아들이 노론의 패수 이명 김창지조태체이감명의 관직을 삭탄하옵길 간청하옵니다. 이 상소의 내용이 모두 그러한 것인가? 예. 내마지막을묻겠소왕세자는 확실히. 대리청정의 뜻이 없는 게요그렇 s 도불 y 아니래도 불 n 그렇 t 도 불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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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청왕세 p 는 뜻이 없는 게요 예요 그럼 수 없지 내이 네, 상소들을 신이 아름답게 여기에 받아들이겠소 이명 김창진조태체이건명 들여라 국군인 왕세자의심기를 어지럽힌 그대들의 관직을 사탈하노라 One will 산소가 쌓이고 산처럼 쌓이고 산처럼 흐르고 전하, 넘쳐나는 상소들로 상소가 마비될 지경이옵니다. 서론 대사원 김일경, 궁궐의 세대저와가 어조에 대한 욕심으로 모든 일을 도모했다는 소문이 번져가고 있습니다. 당찬소입니다 이토로전하를 능멸하고 추상전하와 세제자 사이를 이간질하는 노론의 괴수, 이이명, 김상진, 조태채 이건명을 사사하시길 간청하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우리 세제가 이 모든 것을 도모했을 리가 없지? 내 세제의 얼굴을 봐서 특별히 은혜를 베풀 터이 왕세제를 욕보인 노론 4대의 신을 당장 유배보내도록 하라. 성의 <목소리> 망극하